인생이 폭풍우 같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모든 비는 언젠가 그치고 맑은 하늘이 찾아옵니다. 여러분은 강하고 resilient합니다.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셨고 앞으로도 그러실 겁니다. 이 빗소리와 함께 오늘의 걱정과 불안을 흘려보내세요. 그리고 내일의 가능성과 희망을 마음에 채워보세요. 여러분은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. 잠시 멈추어 자신을 사랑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이 평화로운 빗소리가 여러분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해주길 바랍니다. 새로운 아침이 밝아올 때 더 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깨어나실 거예요. 편안한 휴식과 깊은 수면 속에서 여러분의 꿈과 희망이 자라나길 응원합니다.